레인보우로, 와, 레인보우로 한번 좆됐다. 느낌이 씨발거. 예술이다, 예술이야. 와, 완전 살아있네. 처음 봤다. 레인보우로 작업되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오라인, 와, 오라인 이거 존나 꼽히네. 안 되네. 연속 4번이다. 연속 4번. 연속 4번인데 한번 럭키 트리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분위기는 일단 좀 이따 돌려. 조금만 쉬었다 돌려. 오늘 분위기는 한 500에서 한 600명 정도 왔다. 500에서 600명 정도. 여기 또 병아리가 어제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저 감룡이가 저 병아리가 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내가 자리 좋은 데를 딱 봐놨거든. 봐놨는데 말을 안 듣고 저 또 원래 병아리들이 그렇다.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해가 잡아낸다. 그게 안 된단 말이야. 내가 다 자리 잡아나가 이 딱 내 옆에 딱 앉았으면 끝났거든. 병아리들은 말을 안 듣는다. 말을 안 들어. 병아리들은 그냥 굽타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말을 좀 안 듣는다. 병아리들이 항상 그렇거든. 그래서 내가 뭐 더 이상 뭐라 하고 싶진 않네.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그냥 편안하게 정리가 되는데 오늘 신다에 들어왔네. 오늘 어제 쉬는 날이었고 신다에 들어와가지고 럭키 트리가 지금 4번 연속 들어갔는데 오늘 분위기 한번 보자. 분위기가 지금 어떻던가를 잠깐 보자. 조금만 쉬어놓자. 오늘 요 덤벨 있잖아. 덤벨 요 신다이 쫙 올라오네. 아, 요 존나 꼽히네. 요거 키구야 고백하고 똑같은다 이거든. 키구야 고백하고 똑같다. 이것도 내나 연탄발이 그래 될 기야. 이거 세이드세이는 이제 끝났고 카라고리는 막 계속 인기다. 카라고리는 지금 거의 빠찡코 내가 봤을 때 중에서는 거의 에바 이상으로 그거 하는 거고, 뭐야, 시바리오는 이제 끝났다. 시바리오는 끝났고 몬스터 이런 거는 일본 아들 항상 치고, 몬스터는 일본 아들 치고, 슬로트도 고만고만하고, 요것도 항상 자리 없다. 보트 레이싱 하는 거 있지. 요 이름 내 기억을 잘 못하겠네. 자그라는 뭐 이 집에 항상 뭐 풀이고, 오키도키도 풀이다. 오키도키도 풀이고, 아, 발부도 막 항상 발부는 또 뭐 치는 만큼 또 치니까 치고. 오늘 북두가 좀 자리가 덜 텅 비네. 신다에 들어와가지고 북두가 이제 인기가 많이 시들어지다. 에바는 거의 없고, 오질라 이 집에 좀 인기가 많네. 북두 구슬 이거는 끝났다. 리제로는 항상 많이 치고, 잡기 정도로 이제 좀 돌리고. 잡기종 요거 새로 나온 거 이거 인기가 없네. 루팡이 그 폭발력이 있던데 아다리가 너무 힘드니까 파이고, 잡기종도 오늘 손님이 없다. 600명 정도 왔는가 보다. 일단 와, 오라인 리치 되는 거 저 족같더라고 저게. 일단 화장실 한번 갔다 와가지고, 화장실 갔다 오자. 누가 뭐 저거 누가 뭐 훔쳐가는 거 아니니까. 내 옆자리도 바로 아다리 되다. 내 첫 번째 자리 파도 자리 지금 36,000발 나왔고, 두 번째 계속 아다리 되고, 세 번째 다리 내가 감정이 보고 세 번째 다리에 앉아라 딱 작업을 해놨거든. 근데 막 지 혼자서 신나가지고 막 눈 디비지가 뭐 저 안쪽으로 들어가더라고. 이 모든 오락실에는 딱 그 오락실에 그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나오고 어떤 다이가 나오고 이게 딱 정해져가 있거든. 안쪽 라인이 저 다이가 되나 아다리가. 아, 말 안 듣네. 말 안 들어. 세 번째 다이 지금 3만 말 3만 1000발 나왔고. 와, 럭키 트리거인데 레인보우로 나와가 저거 귀한 거다 저거는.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